통신사들마다 하나씩 새로운 키즈폰 제품을 출시했는데요. 그 중에서 4학년 아들이 선택한 LG 키즈폰인 카카오 춘식이폰2 내돈내산 리뷰해드리겠습니다. 색상은 블랙, 라이트 그린 두 가지입니다. 구성품으로 라춘 캐릭터 케이스, 휴대폰 가방, 춘식이 스마트톡, 액정 보호 필름 등 다양한 액세서리가 포함되어 있습니다. 올해 출시하는 키즈폰 중 유일하게 삼성 핸드폰으로 만들어졌고 갤럭시 A24 모델 기반으로 일반 키즈폰보다 성능이 향상되어 6.5인치의 큰 화면과 FHD 해상도를 지원하여 시원시원하면서도 선명한 화질을 제공합니다. 또한 키즈폰 최초로 OLED가 탑재되어 블랙 라이트 차단 기능을 통해 동영상을 보더라도 눈의 피로를 줄여 우리 자녀들의 눈 건강 걱정을 덜 수 있습니다. 카메라는 5000만 화소로 우수한 스펙에 배터리도 5000mAh의 대용량 배터리라 한번 충전을 하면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어 휴대폰이 꺼져 연락이 안 될 위험성이 줄어들었습니다. 또한 부모님의 자녀 안전을 보호할 수 있는 위치 추적 기능, 애플리케이션 및 콘텐츠 차단 기능이 포함되어 있습니다. 또한 유해 콘텐츠나 애플리케이션도 미리 차단할 수 있어 자녀의 안전한 스마트폰 환경을 조성할 수 있습니다. 이상 내돈내산 아들에게 선물한 LG 카카오 춘식이폰2 설명해 드렸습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